출애굽기 32장에서 이스라엘은 시내산에 오른 모세를 기다리지 못해서 형 아론을 이용하고 꼬셔서 금송아지를 만들게 하고 요청하게 합니다. 그리고 이 형 아론은 백성들의 이 어리석은 요구를 수락하여서 수용하여서 이스라엘 사람들의 장신구를 가져오게 하죠. 그리고 이 장신구로 여러 가지 물품으로 금송아지가 제작되고 이스라엘의 많은 이가 금송아지 앞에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게 됩니다. 먹고 마시며 흥청망청 금송아지 앞에서 모세가 내려올 때까지 허송세월을 보내게 된 것이죠. 이 진노하신 하나님 대신해서 중보자 역할을 자청했던 모세가 이스라엘의 행태를 여호수아를 통해서 듣게 됩니다. 그리고 모세가 크게 진노하게 되죠. 그리고 하나님께 받은 두 돌판, 증거판 돌판을 산 아래로 던져서 깨트리게 됩니다. 형 아론이 변명을 하지만 정의와 공의의 하나님이 이 범죄를 좌시하지 않고 그들의 죄를 다시 한번 묻게 됩니다. 레위인을 들어서 이스라엘 사람 3,000명을 죽였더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증거판 이 두 돌판도 사라진 모세가 그래서 또다시 하나님께 중보하게 되는 모습이 이후로 계속 이어지게 됩니다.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그렇지 않으면 기록된 책에서 제 이름을 삭제하여 주옵소서. 이 하나님께서는 출애굽기 32장 마지막에 백성을 인도하게 하시며 사자를 친히 앞서 세워주겠다라고 모세에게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러나 출애굽기 33장에 넘어와서 이스라엘의 계속되는 완악함을 보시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께서는 동행하기를 거절하시게 됩니다. 왜입니까? 그들의 죄를 반드시 보응하셔야 하는데 여전히 그들 무리 중에는, 이스라엘 중에는 죄가 남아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장신구가 남아있기 때문이었어요. 그들 생각에는 이 모든 죄를 완전히 자기네들 스스로는 내가 다 청산했다, 내가 죄 문제를 다 해결했다라고 생각했겠지만 하나님 보시기에는, 하나님 기준에서는 옛 습관, 옛 관성, 아직 움켜쥐고 있던 죄들이 여전히 남아 있었던 것입니다. 죄의 문제를 너희들이 해결하지 않으면, 너희들 가운데에 그 죄악된 모습이 해결되지 않으면 나 하나님은 너희들과 결코 동행하지 않겠다라고 하시는 하나님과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이스라엘 백성의 연약함을 굽어 살피시고 주의 백성으로 삼으시고 하나님의 은총을, 영광을 이 백성에게 나타내소서 외치는 모세, 이 두 명이, 이 두 분이 힘겨루기가 출애굽기 33장에 팽팽하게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33장 19절의 말씀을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내 모든 선한 것을 네 앞으로 지나가게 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네 앞에 선포하리라. 나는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스라엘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매우 중요한 대목입니다. 은혜를 베풀 만한 사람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 또 긍휼히 여김을 받을 자들에게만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 이 하나님께서 그 조건을 모세에게, 이스라엘에게 나타내어 주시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 거룩하고 정의와 공의의 성품이, 속성이 이 대목에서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죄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씻겨지지 않으면 하나님 앞에 은혜로 나아갈 수가 없다. 하나님께서는 죄 문제가 해결된 자에게 은혜를 베풀겠으며 영광을 나타내실 것이다. 매우 엄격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나오고 있는 것이죠. 제가 며칠 전에 첫째가 어찌나 말을 안 듣든지 아무리 좋게 설명하고 이야기를 해줘도 틀린 것은 틀린 것이다. 이렇게 해야 맞다. 너가 틀린 거야. 너가 이렇게 하면 안 돼. 잘 정리를 해야 돼. 라고 제가 잘 타일러도 첫째가 울면서 떼를 쓰게 되더라고요. 사랑하는 부모님들, 그럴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자식 이기는 부모가 없는 것이죠. 자식들은 연약하니까, 세상 물정을 아직 모르니까, 경험이 부족하니까 그저 어여삐 자녀들을 품어주는 게 부모님의 마음이죠. 그런데 제가 첫째 경험 못지않게 신기한 경험을 또 하게 되었습니다. 여기 둘 이상의 자녀를 기르신 분들께서는 아마 공통적으로 경험이셨을 거예요. 얼마 전 제 둘째 3살배기가 때 아닌 때를 본격적으로 부리기 시작을 했습니다. 저 역시 아버지고 남자이다 보니까 비록 3살밖에 안 되는 아기였지만 부모 입장에서 더 좋은 것으로 양육한다는 것이 첫째 입장에서는 제가 둘째를 더 이렇게 다그치고 아이를 훈육하는 모습이 첫째 아이에게는 안쓰러웠나 봅니다. 그렇게나 둘째를 아낍니다. 첫째가 사력을 다해 자기 동생을 감싸고 있는 모습을 제가 보게 되는 거예요. 뭘 해도 아빠가 잘못했어. 뭘 해도 제가 잘못했다고 합니다. 첫째가.
이러는 거죠. 처음에 제 마음이 어땠을까요? 당황스럽고, 내가 뭐 어떤 걸 잘못한 게 없고 다 너희들 잘 되라고, 다 너희들 잘 크라고 이렇게 다독이고 또 이렇게 가르치고 하는 것인데 내가 뭐 잘못했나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출애굽기 34장에 모세는 깨진 돌판을 다시 새로 만들어 시내산에 오르게 됩니다. 그리고 거기서 모세는 여전히 불순종하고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위해 또다시 하나님 앞에서 뭐합니까? 중보하게 됩니다. 그 정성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갸륵하게 보였겠습니까? 그런 하나님의 마음이, 갸륵한 감동한 마음이 오늘 출애굽기 34장 6절과 7절에 걸쳐서 나타내고 있는 것이에요. 지극정성을 다해 올린 모세의 마음에 대한 하나님의 답변입니다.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가시를 죄를 용서하리라. 아멘. 자비와 은혜의 하나님, 내가 노하기를 거두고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겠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그들의 죄를 용서하겠다. 그러자 오늘 말씀 8절에서 모세가 취한 행동이 무엇입니까? 급히 땅에 엎드렸더라. 비록 벌을 면제하시지는 않은 하나님이지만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 인자와 진실에 온 마음을 다해 감사와 찬양으로 모세 저 중보자로 살겠습니다. 모세가, 제가 이스라엘과 하나님 앞에 중보자로 살아가겠습니다. 이런 마음이 모세에게 오늘 나타내고 있는 거예요. 첫째가 자기 동생을 그렇게 어여삐 여기고 감싸고 아빠에게 지키려고 하는 그 모습도 6살밖에 안 된, 자기가 보기에 3살밖에 안 된 그 어린 동생을 사랑하는 것이죠. 둘째가 아무리 잘못을 해도 첫째는 저 아빠가 혼내는 것을 막아내고 지키려고 하는 그 중보자의 마음이 6살밖에 안 된 첫째에게도 있는 것이에요. 이런 첫째의 마음을 보는 제가 어찌 더 둘째를 훈육하고 다그치겠습니까? 이쯤 되면 그저 첫째, 둘째 모두 그저 아무 조건 없이 제가 사랑으로 거두는 것이에요. 잘못이 남아 있어 아직 제 마음이 불편하지만 그런 것들은 잠시 뒤로 접고 그저 사랑한다고 하며 둘 다 내 자녀를 안아주는 것이죠. 용서하고 또 사랑을 베풀고 아이들의 마음을 헤아리고 또 헤아려 주는 것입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특히 출애굽기에 불순종하는 이스라엘을 보며 제 자신을, 제 가정을 많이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여전히 하나님 앞에서 불순종하고 거역하기를 그 누구보다도 앞장서고 있는 저, 하나님 앞에, 자녀들 앞에 의로운 모습, 교만한 척하는 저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아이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느낀 것입니다. 이웃을 끝까지 사랑하라, 용서하라 하셨던 예수님의 마음을 되새기게 된 것입니다. 왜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신께서 이미 십자가 위에서 막힌 담을 허시고 모든 죄와 허물을 씻으시고 해결하심으로 하나님과 우리 죄악된 인간들이 영원히 끊어질 뻔했던 그 관계가 복원되었기 때문입니다. 이 중보자의 역할을 한 모세, 사랑의 연결자 다리 역할을 하신 분이 우리 그리스도 예수가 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사실을 믿음으로 오늘도 신앙생활하며 걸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법환의 성도님들, 우리는 세상과 사회의 이웃과 친인척들 모두를 향해 하나님께 중보할 수 있는 중간다리 역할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야 하는 것이에요. 그것이 몇 번이라도 끝까지 저와 우리는 중간다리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다 풍파를 만나고 내가 때로 원치 않는 경제적 문제와 질병을 만나더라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하신 예수께서 2000년 전 십자가에서 이루신 중보자 역할을 끝까지 믿음으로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출애굽기 34장은 마지막 35절까지 언약이라라는 말씀이 그 중간에 딱 자리 잡고 있습니다. 10절 언약을 세우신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12절에서 너희들 스스로 삼가 이방과 언약을 세우지 말라 하십니다. 왜입니까? 그것이 너희의 올무가 될 것인데 올무가 되면 예전처럼 금송아지 앞에서 너희 인생들 흥청망청 허송세월 보내고 말 것이기 때문입니다. 한 가지 명확한 것은 거기 모세가 이 언약을 굳세게 믿고 시내산에 오르내렸던 것이죠. 이 언약을 바라고 바라고 또 기대했던 이스라엘 하나님 사이를 연결하고 중보하기로 작정 결단한 사람이 오늘 출애굽기 34장에 나오게 되는 모세라는 사람인 것이죠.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을, 그리고 하나님 자녀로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의 언약을 믿음으로써 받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부디 이 아침 바라기는 이 언약 백성 모세처럼 또 우리 예수님처럼 오늘 저와 법환교회 성도님들 여러분 모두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 평화와 긍휼, 용서와 화해가 있는 중보자의 삶 살아가시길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모세가 급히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이르되 주여 내가 주께 은총을 입었거든 원하건대 주는 우리와 동행하옵소서. 아멘. 금요일 아침 생명의 말씀으로 우리들의 심령을 일깨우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출애굽기 34장 모세처럼, 아니 예수님처럼 하나님과 세상을 연결하는 중보자, 하나님 은혜와 자비를 간구하는 언약 백성 삼아 주옵소서. 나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부르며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